장원영보다 예쁜 여자 어디 있나?
그게 나야 빠두 빠두 비두바.
빠둠 하지마! 아이유보다 귀여운 여자 어디 있나?
그게 나야 빠두 빠두 비두바.
빠.
오빠, 내가 그렇게 이쁘고 귀여워?
응? 오빠 눈에는 애기밖에 안 보여요.
음, 그럼 오빠한테 상 줘야겠다.
상?
주지마! 오늘 밤 나를 혼쭐 내줄 남자 어디 없나?
그게 나야! 양파 대파! 아 진짜 아까부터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 당신 눈에는 어떻게 보일지 몰라도 제 눈에는 태평양같이 넓은 여자라고요. 아니 바닷물이 왜 안 썩는 줄 아세요? 삼 퍼센트의 소금 때문에 구십칠 퍼센트의 물이 안 썩는 거라고요. 바다는 항상 그 자리에 존재한다고요. 그게 뭔 소리야!